매일 양치질 하시죠?
네, 당연하죠.
하루에 몇 번 하세요?
세 번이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그럼 양치질을 제대로 하고 계신 거 맞네요?
그럼요. 육십 년 넘게 해왔는걸요.
정말 그러실까요?
제가 어제 치과에서 들은 말 한마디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선생님, 이건 양치가 아니라 자기 입을 망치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양치질을 시작해 통증 없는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고 음식을 맛있게 즐기며 자신감 있게 웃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매일 하시는 양치질이 오히려 치아와 잇몸을 망가뜨려 치과 치료비만 늘고 식사 때마다 고통을 느끼며 웃는 것조차 두려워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해왔던 그 양치 방법이 사실은 여러분의 구강을 천천히 확실하게 망가뜨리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노후 인사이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나 이를 닦는 것은 우리 모두의 일상입니다. 저도 육십 년 넘게 하루 세 번 이 분씩 양치질을 했습니다. 문제없이 잘 해왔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얼마 전부터 잇몸이 자주 붓고 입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탓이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통증이 심해져서 결국 치과를 찾았습니다. 그날 치과 의사는 제 입안을 살펴보더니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평생 양치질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건 양치가 아니라 자기 입을 망치는 방법입니다. 제가 평생 했던 양치질이 잘못됐다니, 육십 년 넘게 해온 습관이 사실은 제 치아와 잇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다니 믿기지 않았습니다. 치과 의사는 계속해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젊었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양치질을 하면 오히려 해롭습니다. 침 분비가 줄어들고 잇몸이 약해지면서 양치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평생 믿어왔던 양치 습관이 배신한 거죠. 누가 알려준 사람도 없고 누구도 경고해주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육십 대 이후 달라져야 할 양치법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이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에 주목해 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더 중요해집니다. 특히 구강 건강은 우리의 식사, 대화, 웃음, 그리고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양치질을 시작한다면 앞으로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먹는 음식을 바꾸고 운동 방법도 바꾸는데 양치질은 평생 같은 방법으로 할까요? 치과 의사가 제게 한 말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육십 대가 넘으면 입 안 상태가 젊었을 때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몸의 다른 부분들처럼 입 안도 나이가 듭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걸 모르고 평생 똑같은 방법으로 양치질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침이 적게 나옵니다. 침은 우리 입안을 깨끗하게 해주고 세균으로부터 지켜주는데 이게 줄어들면 세균이 더 많이 생겨납니다. 젊었을 때는 침이 많이 나와서 자연스럽게 입안을 보호했지만 나이가 들면 이런 보호막이 약해집니다. 제 친구 박할아버지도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평생 치료 한 번 없이 건강한 치아를 자랑하던 분이었는데 칠십 세가 넘으면서 갑자기 입이 자주 마르고 구취가 심해졌다고 합니다. 치과에 가보니 침 분비량이 크게 줄었고 이로 인해 입 안 세균이 많아졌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또 잇몸도 약해지고 줄어듭니다. 젊었을 때 잇몸은 튼튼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잇몸이 치아에서 점점 물러나고 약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젊었을 때처럼 세게 양치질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잇몸이 다치고 치아 뿌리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 제가 바로 그런 일을 겪었습니다. 평생 하던 대로 양치질을 했더니 치과 의사는 제 잇몸이 많이 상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계속하시면 몇 년 안에 이가 빠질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내가 평생 잘 해오던 건데 갑자기 뭐가 문제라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치과 의사가 보여준 제 잇몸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잇몸이 많이 내려가 있었고 일부 치아는 뿌리가 보일 정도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세 가지 큰 실수를 많이 합니다. 첫째, 하얀 이를 만드는 치약을 씁니다. 젊었을 때는 괜찮았을 수 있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이런 치약에 든 거친 성분이 치아 표면을 긁어 상처를 낼 수 있습니다. 치아 겉면은 나이가 들수록 얇아지기 때문이죠. 둘째, 너무 세게 닦습니다. 더 세게 닦을수록 더 깨끗해진다는 생각은 큰 오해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약해진 잇몸과 치아에 오히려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셋째, 양치 후 물로 너무 많이 헹굽니다. 이건 정말 의외였어요. 치약의 좋은 성분이 제대로 작용하기도 전에 다 씻어내는 셈이 됩니다. 특히 불소는 치아에 남아 있어야 효과가 있는데 말이죠. 제 이웃 김할머니의 경우도 기억납니다. 늘 이를 하얗게 유지하기 위해 미백 치약을 고집하셨는데 얼마 전 치아가 너무 시려서 치과에 가보니 치아 표면이 많이 닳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미백 치약의 거친 성분이 오랜 시간에 걸쳐 치아를 손상시켰던 것입니다. 병원에서 이런 얘기를 듣고 집에 돌아와 제 양치 습관을 생각해 봤습니다. 아침마다 세게 닦았고 티비에서 본 하얀 이 만드는 치약을 썼고 입을 깨끗이 하려고 여러 번 물로 헹궜습니다. 제가 평생 해온 방법이 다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내가 하던 방법이 잘못됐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이게 바로 제가 치과 의사에게 물은 질문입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도 같은 궁금증이 있으실 겁니다. 실제로 미국 치과협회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백 명 중 육십칠 명이 젊었을 때와 똑같은 방법으로 양치질을 하고 있고 그중 칠십팔 명은 자신의 양치 방법이 잘못됐다는 사실을 모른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노인을 위한 특별한 양치법을 알고 실천하는 사람은 백 명 중 고작 열두 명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나머지 팔십팔 명은 자신도 모르게 매일 자신의 치아와 잇몸을 상하게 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젊었을 때와 똑같은 방법으로 양치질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바꿔야 할 때입니다. 이제 우리는 나이에 맞는 올바른 양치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 입 안 상태에 맞는 특별한 관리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언제, 어떻게 양치질을 해야 하는가입니다. 하루에 세 번 밥 먹고 양치질하세요. 우리는 평생 이 말을 들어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점심 먹고 자기 전에 이렇게 하면 이가 튼튼할 거라고 믿었죠. 그런데 치과 의사가 저에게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세 번 양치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양치하느냐입니다. 알고 보니 밥 먹고 바로 양치질하는 것이 오히려 이에 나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신맛이 있는 음식이나 과일, 커피, 콜라를 마신 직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신맛 있는 음식을 먹거나 마시면 이 표면이 일시적으로 약해집니다. 이때 바로 양치질을 하면 이 약해진 표면이 다칠 수 있습니다. 마치 젖은 종이를 문지르면 찢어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이 문제가 더 심해집니다. 나이가 들면 침이 적게 나와서 신맛을 중화시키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밥 먹고 최소 삼십 분은 기다렸다가 양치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우리가 잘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하루에 몇 번이나 제대로 양치질을 할까요? 아침에는 바쁘다 보니 대충 물로 헹구는 정도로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제 아침 여러분은 몇 분 동안 양치질을 하셨나요? 대부분 일 분도 안 되게 할 겁니다. 점심에는 어떨까요? 직장에서, 밖에 나갔을 때, 모임에서 대부분 점심 먹고 양치질을 못하기 일쑤입니다. 저도 회사 다닐 때는 점심 후 양치질을 거의 못했습니다. 아니면 입냄새 걱정에 껌을 씹거나 입 헹구는 약으로 대충 헹구고 끝냈죠. 저녁에는 또 어떨까요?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와 피곤한 상태에서 대충 양치질하고 잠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티비 보다가 스마트폰 보다가 잠들어서 양치질을 아예 못하는 날도 있죠. 결국 하루 세 번 양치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한 번도 제대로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마치 운동을 하루 세 번 한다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가볍게 팔 흔드는 정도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 친구 이 할아버지는 매일 밤 꼬박꼬박 양치질을 했는데도 잇몸병이 심해져 치과를 찾았습니다. 알고 보니 밤에는 열심히 닦았지만 낮에는 거의 양치질을 하지 않았고 무엇보다 양치질 방법이 잘못됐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치과 의사는 제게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치과 의사들은 자기 가족에게 절대 시키지 않는 양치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잘못된 시간에 잘못된 방법으로 하는 양치질입니다. 많은 치과 의사들이 가족들에게 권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밥 먹고 바로 양치질하지 않기. 최소 삼십 분은 기다리기. 둘째, 양치질 시간은 최소 이 분 이상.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삼 분이 더 좋아요. 셋째, 하루에 한 번이라도 제대로 하는 것이 세 번 대충 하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들으니 저는 더 헷갈렸습니다. 그럼 언제 양치질을 해야 하는 거죠? 치과 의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자기 전에는 꼭 하세요. 그리고 점심 먹고 나서는 가능하면 하되 삼십 분은 기다렸다가 하세요. 특히 잠자기 전 양치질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잠자는 동안에는 침이 적게 나와서 입 안 세균이 많아지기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건 젊었을 때보다 육십 대 이후에 더 큰 문제가 됩니다. 또 양치질할 때 순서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보통 우리는 습관적으로 같은 곳부터 닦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항상 같은 곳은 깨끗하게, 어떤 곳은 대충 닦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보통 오른쪽 어금니부터 시작해서 앞니, 왼쪽 어금니 순으로 닦았는데 치과 의사는 매번 순서를 바꿔보라고 했습니다.
덕분에 모든 곳을 골고루 닦게 되었습니다. 도구도 중요합니다. 칫솔, 치약, 치실까지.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칫솔모가 부드러운 것을 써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평생 중간 정도 단단한 칫솔을 써왔는데 부드러운 칫솔로 바꾸고 나서 잇몸 피가 크게 줄었습니다. 또 치실이나 이 사이 닦는 작은 솔의 중요성도 배웠습니다. 이 사이사이의 음식물 찌꺼기와 플라크를 없애는데 치실만큼 좋은 것이 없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사이 공간이 커지고 이 부분 관리가 더 중요해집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들으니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평생 해온 양치 습관을 바꾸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치과 의사의 마지막 한마디가 제 마음을 바꿨습니다. 선생님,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아요. 올바른 방법으로 양치질을 시작한다면 앞으로 건강한 이로 맛있게 밥 먹고 활짝 웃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는 하루 몇 번 양치질을 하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양치질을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올바른 양치 방법이 삶의 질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좋은 양치 방법을 알게 됐지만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치약입니다. 지금 옆에 있는 그 치약이 과연 여러분 나이에 맞는 걸까요? 마트에 가면 치약이 정말 많죠. 하얀 이 만드는 치약, 잇몸 좋아지는 치약, 시린 이 없애주는 치약, 입 냄새 제거하는 치약. 어떤 걸 골라야 할지 헷갈립니다. 저는 늘 티비에서 본 치약만 썼어요. 하얀 이를 만들어주는 치약이 좋아 보였거든요. 그런데 치과 의사가 제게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육십 대가 넘으면 젊었을 때 쓰던 치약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특히 하얀 이 만드는 치약은 더더욱요. 처음엔 안 믿겼어요. 치약이 어떻게 해로울 수 있을까요? 치과 의사는 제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습니다. 치약은 그냥 광고 보고 고르면 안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엔요. 치약에는 세 가지 중요한 성분이 있다고 해요. 불소, 닦는 성분, 그리고 맛내는 성분입니다. 불소는 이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불소는 이의 얼룩을 만들 수 있어요. 육십 대 이후에는 적당한 양의 불소가 필요합니다. 닦는 성분은 이의 얼룩과 찌꺼기를 없애줍니다. 젊었을 때는 괜찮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이런 성분이 많은 치약을 쓰면 이미 약해진 이 표면이 더 빨리 닳을 수 있어요. 맛내는 성분은 치약의 상쾌한 맛과 향을 더해줍니다. 하지만 강한 맛내는 성분은 입안을 더 마르게 만들 수 있어요. 육십 대 이후에는 침이 적게 나와서 이런 성분이 오히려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는 정말 놀랐어요. 그럼 제가 평생 쓰던 하얀 이 만드는 치약이 사실은 제 이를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네요? 치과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안타깝게도 그럴 수 있어요. 육십 대 이후에는 이 표면이 젊었을 때보다 약해져요. 그런 상태에서 센 닦는 성분이 들어간 치약을 쓰면 이 표면이 더 빨리 닳게 됩니다. 저는 갑자기 어떤 치약을 써야 할지 헷갈렸어요. 치과 의사는 제게 육십 대 이후에 맞는 치약 고르는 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첫째, 순한 치약을 고르세요. 육십 대 이후에는 이와 잇몸이 더 예민해져요. 그래서 자극이 적은 부드러운 치약이 좋아요. 둘째, 불소가 적당히 들어간 치약을 고르세요. 불소는 이를 튼튼하게 해주지만 너무 많으면 오히려 해로워요. 셋째, 닦는 성분이 적게 들어간 치약을 고르세요. 하얀 이 만드는 치약에는 보통 이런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육십 대 이후에는 부드럽게 닦이는 치약이 더 좋아요. 넷째, 잇몸 건강에 좋은 성분이 들어간 치약을 고르세요. 나이가 들면 잇몸병 위험이 높아져요. 잇몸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성분이 들어간 치약이 더 도움이 돼요. 제 친구 박할머니는 평생 하얀 이가 자랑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하얀 이 만드는 치약만 썼죠. 그런데 얼마 전 이가 너무 시려서 치과에 갔더니 이 표면이 많이 닳았다고 해요. 센 닦는 성분이 들어간 치약을 오래 써서 생긴 문제였어요. 다른 친구 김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개운한 맛이 나는 치약만 썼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입이 자주 마르고 불편했어요. 알고 보니 그 치약에 들어간 강한 맛내는 성분이 입 건조함을 더 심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저도 치과 의사의 조언을 듣고 치약을 바꿨어요. 티비에서 광고하는 유명한 하얀 이 만드는 치약 대신 노인을 위한 순한 치약으로 바꿨죠. 처음에는 별 차이를 못 느꼈어요. 하지만 몇 주 지나니 이가 덜 시리고 잇몸에서 피가 덜 나는 걸 느꼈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치약만 좋다고 해서 이가 건강해지는 건 아니에요. 아무리 좋은 치약이라도 양치질을 제대로 안 하면 소용없어요. 좋은 치약과 올바른 양치 방법이 함께 가야 진짜 효과가 있어요. 치과 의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비싸고 유명한 치약보다 중요한 건 선생님 나이와 입 상태에 맞는 치약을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치약으로 올바르게 양치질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죠? 좋은 치약은 광고가 많이 나오는 치약이 아니라 내 나이와 입 상태에 맞는 치약이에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하얀 이를 만들어주는 치약보다 이와 잇몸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부드러운 치약이 더 중요해요. 그동안 우리는 센 것, 하얘지는 것, 개운한 것만 쫓다가 정작 우리 입속 건강은 망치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우리 나이에 맞는 진짜 필요한 치약을 고를 때가 되었어요. 치약을 바꾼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문득 깨달았어요. 예전처럼 이가 시리지도 않고 잇몸에서 피도 안 나고 뭔가 달라졌어요. 양치법을 바꾸고 한 달쯤 지났을 때 저는 이상한 걸 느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이 개운했고 잇몸이 아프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그냥 입안이 좀 나아졌네 하고 넘겼죠. 하지만 시간이 더 지나면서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어요. 첫 번째로 느낀 변화는 밥맛이었어요. 제가 원래 좋아하던 음식들이 갑자기 더 맛있게 느껴졌어요. 알고 보니 잇몸이 아파서 제대로 씹지 못했던 거였죠. 양치법을 바꾸고 잇몸이 튼튼해지니 음식을 더 잘 씹을 수 있게 되었고 자연히 맛도 더 잘 느껴지게 된 거예요. 두 번째 변화는 사람들과의 관계였어요. 전에는 입 냄새가 날까봐 사람들과 가까이 대화하는 걸 피했어요. 특히 손주들이 안아달라고 할 때면 입 냄새가 날까봐 조금 멀리 있곤 했죠. 하지만 양치법을 바꾸고 나서는 입 냄새 걱정 없이 손주들을 마음껏 안아줄 수 있게 되었어요. 세 번째 변화는 외출이었어요. 전에는 외출했다가 갑자기 이가 시리거나 잇몸이 아프면 어쩌나 하는 걱정에 집에만 있을 때가 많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지난달에는 고등학교 동창회에 참석해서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어요. 모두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웃고 떠들었죠. 네 번째 변화는 놀랍게도 말하기였어요. 나이가 들면서 발음이 점점 안 좋아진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이와 잇몸 문제 때문이었어요. 양치법을 바꾸고 이와 잇몸이 건강해지니 말소리가 더 또렷해졌어요. 그럼 제가 정확히 어떤 방법으로 양치질을 했을까요? 치과 의사가 알려준 방법을 그대로 따랐어요. 첫째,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했어요. 이미 약해진 잇몸과 이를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둘째, 잇몸 마사지를 했어요. 양치질할 때 잇몸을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잇몸이 튼튼해진대요. 셋째, 식후 삼십 분 후에 양치질을 했어요. 특히 신맛 있는 음식을 먹은 후에는 꼭 시간을 두고 양치했어요. 넷째, 일주일에 두 번은 치실이나 이 사이 닦는 작은 솔로 이 사이를 깨끗이 했어요. 이 네 가지만 실천했을 뿐인데 제 삶이 이렇게 달라질 줄은 정말 몰랐어요.
양치를 바꾸니까 제 삶이 다시 건강해지고 활기차졌어요. 제 친구 이 할아버지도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몇 년 동안 잇몸 문제로 고생하다가 제가 알려준 방법대로 양치법을 바꿨더니 석 달 만에 잇몸이 훨씬 건강해졌대요. 이제는 좋아하는 사과도 다시 먹을 수 있게 되었다며 정말 기뻐했어요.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제가 깨달은 것은 우리가 양치질을 할 때 단순히 이를 닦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삶의 질을 지키는 거예요. 건강한 이와 잇몸은 맛있게 먹고 자신 있게 말하고 행복하게 웃을 수 있게 해주니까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구강 건강이 전체 건강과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이가 건강해지니까 음식을 더 잘 씹게 되고, 그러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도 더 잘 흡수되고, 이렇게 하나하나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 양치법을 바꾸는 건 절대 늦지 않았어요. 제가 육십 년 넘게 해온 방식을 바꿨는데도 이렇게 좋아졌으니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 모든 지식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양치의 비밀을 모두 말씀드렸어요. 자, 이제 여러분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복잡하지 않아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칫솔과 치약을 바꿔보세요. 오늘 집에 가셔서 칫솔부터 확인해 보세요. 칫솔모가 너무 딱딱하지 않나요? 육십 대 이후에는 부드러운 칫솔이 필요해요. 약국이나 마트에 가시면 시니어용 또는 부드러운 모라고 써있는 칫솔이 있어요. 그리고 치약은 하얀 이를 만들어주는 것보다는 잇몸 건강에 좋은 것으로 고르세요. 저는 치과 의사가 추천해준 대로 부드러운 칫솔과 잇몸 케어 치약으로 바꿨더니 일주일 만에 잇몸 출혈이 줄었어요. 이게 바로 첫 번째 변화였죠. 둘째, 양치 시간과 방법을 바꿔보세요. 식사 후 바로 양치하지 마시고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하세요. 특히 신맛이 있는 음식이나 과일, 커피를 마신 후에는 더 중요해요. 그리고 양치질은 최소 이 분 이상 하시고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닦는 게 좋아요. 제 친구 김 할아버지는 평생 식후 바로 양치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삼십 분 기다렸다가 양치하는 방법으로 바꾸고 나서 이가 시린 증상이 크게 줄었다고 해요. 셋째, 일주일에 딱 두 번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귀찮게 느껴질 수 있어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일주일에 두 번만이라도 해보세요.
이 사이사이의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면 잇몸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제 경우 처음에는 치실 사용법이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약국에서 손잡이가 있는 치실을 구매했더니 훨씬 쉬웠답니다. 여러분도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 없어요. 조금씩 시작해 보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오 년은 더 젊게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의학 연구에 따르면 구강 건강이 좋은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평균 수명이 더 길다고 해요. 왜냐하면 건강한 이와 잇몸으로 음식을 잘 씹을 수 있으면 영양소 흡수가 잘 되고 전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제 동네 이웃 박 할아버지는 팔십 세가 넘으셨는데도 여전히 사과를 그냥 베어 먹으세요. 비결이 뭐냐고 물었더니 평생 이 관리 잘했기 때문이라고 하시더군요. 어릴 때부터 올바른 양치 습관을 들였다고 해요. 우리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 구강 건강은 단순히 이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노후의 삶의 질과 독립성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가 아프면 음식을 제대로 못 먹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웃는 것도 불편하고 이런 것들이 모여서 우리의 사회생활과 자신감에 큰 영향을 미치게 돼요. 저는 이제 이 사실을 알게 된 후로 주변 친구들과 가족들에게도 계속 알려주고 있어요. 특히 우리 또래 어르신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정보거든요. 왜냐하면 대부분 평생 해온 양치 습관이 실제로는 잘못된 방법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이제 알게 되셨어요. 하지만 아직 이런 사실을 모르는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들은 어떨까요? 그들도 저와 같은 실수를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매일 양치질을 하면서도 자신의 구강 건강을 망치고 있을 수 있어요. 혹시 주변에 육십 대 이상 어르신이 계시다면 이 내용을 꼭 알려드려야 해요. 이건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노후 생존에 관한 이야기니까요. 지금 당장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삶을 크게 바꿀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우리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 시작하면 내일은 달라질 수 있어요. 건강한 이, 건강한 잇몸으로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